여러분, 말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말을 잘하는 겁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는 스펙이 아니라 스피치입니다. 스펙이 아무리 많아도 자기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죠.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도 말을 명확하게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면서 설득력 있게 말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죠. 스펙이 아니라 이제는 스피치입니다. 말을 잘하는 방법 중에 가장 1번은 자존감입니다. 대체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른 사람들이 신경이 쓰여서 그 말에 힘이 없고 말을 제대로 앞으로 이어나가지 못합니다. 어떤 것을 선택할 때도 상대방의 눈치가 봐지고 내가 제대로 선택한 것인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거죠. 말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을 싫어하는지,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그런 거에 따라서 말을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합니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능수능란하게 쉬지 않고 따다다다다다 한다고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말을 한다고 해서 말을 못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천천히 하더라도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이 훨씬 더 말을 잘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여유가 묻어나는 그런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이고 그 사람의 생활에서 묻어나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것은 스킬이 아니라 자존감이고 자기 확신에서 비롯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한 공감 능력과 감성 능력이 풍부한 사람이 말을 잘합니다. 공감 능력과 감성 능력이라는 건 뭐죠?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야, 저 사람 되게 눈치 없네. 야, 거기서 그 말을 해야겠냐? 야, 그리고 이 상황에서 왜 그 말을 해? 뭐 이런 거. 눈치가 없는 사람, 그 사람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죠. 상황 파악을 못하는 사람, 그리고 핵심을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은 감성 능력이 또한 떨어진 사람입니다. 감성 능력이 높고 공감 능력이 높고 자존감이 높고 자기를 확신할 수 있는 자기 확신 능력이 높은 사람은 말을 분명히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말하는 것에 힘이 있죠. 가볍게 천천히 이야기해도 자기가 무엇을 깨닫거나 그리고 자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그리고 그 자기가 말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천천히 말하건 조용히 말하건 상관없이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말을 듣고, 말을 잘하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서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그것을 결심하게 되는 것, 마음의 요동이 일어나는 것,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는 것, 그렇게 말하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자존감이 높다, 자기 확신이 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 감성 능력이 높다. 이것을 두루 갖추고 있다면 말을 분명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저보고 꼽으라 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자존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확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하는 데 있어서 거침이 없죠. 여기서 거침이 없다는 말은 무례하거나 예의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힘이 있고 그리고 설득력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힘이 있고 설득력이 있는 그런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은 그 말을 그대로 수용하게 되고 당신을 확신하게 되고 믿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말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가 성취한 것은 무엇이 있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한번 적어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훨씬 더 확연하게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기 확신이 올라가는데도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